한용운의 정선강의 채근담. 학자가 행동할 때와 가만히 있을 때의 절조가 다르고 시끄러운 곳과 고요한 곳에서의 취향이 다르면 단련이 덜 되어 심신이 흐린 까닭이다. 절조를 보존하고 함양하여 구름과 물이 고요한 곳에는 솔개가 날고 물고기가 뛰는 듯한 태도를 간직하고 비바람이 사나운 곳에서는 물결이 잠잠해지는 운치를 간직하면 어느 곳에 어떤 변화가 있든 한결같은 오묘함을 보게 된다. 도를 배우는 사람이 움직일 때와 그렇지 않을 때에 따라서 지조가 바뀌고 시끄럽고 고요한 환경에 따라 취미가 바뀌어 시끄러울 때 분망하고 고요할 때 암울하듯 외부 환경에 따라 태도가 변하면 이것은 망년된 생각과 객기를 제대로 단련하지 못해 심신이 어수선하고 어지럽기 때문이다. 마땅히 절조를 보존하고 함양하여 구름과 물이 고요한 곳에는 솔개가 날고 물고기가 뛰는 듯한 태도를 간직하고 비바람이 사나운 곳에서 물결이 잠잠해지는 운치를 간직하면 이것은 적막한 가운데서 소란한 이치를 깨닫고 소란한 가운데서 고요한 이치를 깨달아서 움직일 때와 그렇지 않을 때에 따라서 몸가짐을 달리하거나 소란하고 고요함에 따라 취미가 달라지는 잘못이 없게 되니 거처가 모두 같고 변화가 한결같은 오묘한 이치가 여기에 있다. 한용운의 정선강의 채근담이었습니다.